자, 그 다음에 이제 프로세스 리스트를 볼 수 있는 명령어가 있는데요. 어, 자, ps 하고요. 이에프를 하면 되는데 피에스는 이제 프로세스를 볼 수 있는 영역이고요. 이에프를 하면 자세하게 나와요. 그래서 sudo ps 이에프라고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다 나오겠죠? 그래서 어, 여기서 fgrep 하시고 어, 이오삼구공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나오죠, 그죠? 이거에 관련된 거. 그러니까 특, 이, 이것까지만 딱 했을 때는, 요거까지만 딱 했을 때는 이제 프로세스 리스트가 나오는데, 자, 이렇게 하면 뭐예요? 요거에 관련된 프로세스만 나오는 거예요. 관련된 거. 요것도 한번 쳐볼게요. 뭐라고 나오는지. 그죠? 다 나오죠, 전부, 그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어, 리눅스를 설치하면 그 안에는 어떤 서비스가 제가 돌고 있다고 했죠? 에스에스에이치디, 그죠? 얘는 어떤 포트를 물고 있어요? 이십이 번. 그런데 지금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 실행했어요? 엔진엑스. 그렇죠? 엔진엑스라는 프로그램을 실행했는데, 그럼 얘가 설정된 대로 어떤 포트를 물고 있, 물고 있을 텐데, 포트를 딱히 설정하지 않은 이상 팔십입니다. 어, 웹서버는 보통 팔십이고요. 에스에스에이치디는 이십이 번이에요. 근데 보고 싶죠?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죠? 음. 보는 명령어는 netstat 그 다음에 nlp, 네트워크 상태를 볼 수 있는 건데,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쳐볼게요. 뭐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자, 이거를 좀 쉽게 볼 수 있는 명령어가 뭐예요? less 이렇게 쳐볼게요. 그죠? 잘 나오죠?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십이 번 보이고 팔십 보이죠? 그죠? 음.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제가 지금 칠 때 sudo라는 걸 안 붙여가지고 오른쪽으로 가면 프로세스의 아이디랑 프로그램의 이름이 안 나와요, 지금. 음. 그래서 sudo를 붙이고 해볼게요. 빠져나오는 건 Q겠죠? 음. 이렇게 하면은 옆에 이름이 나오죠, 그쵸? 아까 우리 이오삼구공 기억나시죠, 그죠? 보면은 팔십. 그래서 이십이 번이 어디 물고 이제 에스에스에이치디 나오죠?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명령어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